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11시 생방 마감 방송입니다. 자, 중국의 부자들이 철저하게 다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부자가 빠져나가면은 그 나라가 망합니다. 자, 이 공산당은 부자를 죄악시 여기는데 부자라는 것이 본시 정말 열심히 일하지 않고는 부자가 될 수 없는 것이고요. 또 부자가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일반인이 부자가 되는 건 사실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이런 일을 보면서 이야, 진짜 홍콩의 부자가 다 빠져나가니까 결국 이제 중국이 망하는구나. 자, 여러분들 혹시 잠깐만요. 제가 <laughs> 영상을 저장을 안 한 것 같아요. 영상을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떡하냐. 지금 어떻게 됐지?
죄송합니다. 파일이 다 날아가 버렸네요. 예, 제가 방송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파일이 다 날아갔습니다. 예, 가끔 이렇게 컴퓨터로 하는 일이라는 게, 오늘은 바이러스 먹은 건 아닌데요. 예, 파일이 다 날아간 건 뭐 사실입니다. 그래도 한번 준비는 했으니까 제가 <laughs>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 많은 신문에 이 홍콩의 부자들이 다 중국을 떠났다, 이런 기사들이 나왔어요. 예, 그게 뭐 다 공개된 뉴스니까 홍콩 부자 딱 치면 바로 나오더라고요. 자, 여기 홍콩 부자를 치니까 여기 뭐 한국경제부터 시작해서 이 경제신문이 제일 정직해요. 예, 조중동, 뭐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그야말로 이익만 쫓는 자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 경제신문은 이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 기본이 자본주의죠. 그래서 경제신문이 가장 정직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들은 뭐 아주 정직하게 방송을, 이 보도를 합니다. 자, 중국이 이 코로나, 제로 코로나 그러면서 엄청나게 들볶아대고 있죠. 얼마나 볶아대나 하면은 이 지금도 여전히 사흘에 한 번씩 그야말로 콧구멍을 쑤셔야, 방역 패스. 중국 방역 패스는 이렇게 스마트폰에 이렇게 뜹니다. 근데 빨간색이면 코로나 걸린 사람, 그래서 밖에 못 나오고요. 노란색이면 검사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고요. 파란색만이 이 음식 사 먹으러 들어갈 수도 있고 지하철 탈 수도 있고 이런 황당한 나라죠, 중국이.
자, 그런데 올해 홍콩의 부자 13,000명이 해외 이주를 간답니다. 그리고 중국 부자들이 여전히 투자를 가장 많이 하는 데가 홍콩이었는데, 홍콩이 이제 중국에 들어와 버리니까 이제 홍콩에 투자해봐야 메리트가 없어요. 공산당이 뭐 꽉 조이니까. 자, 이 멋진 건물은 싱가포르입니다. 우리 한국의 기업이 지은 건물이에요. 예. 뭐 어마어마하죠. 건물 3개 위에다가 큰 판을 놔가지고 그 위에 공원을 만들어 놨어요. 정말 뭐 그야말로 세계 건물의 이벤트 마크를 찍은 멋있는 건물인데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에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살아요. 중국인이죠. 그냥 중국 사람이, 중국 공산당하고 상관없이 중국인들이. 그러니까 싱가포르는 중국은 아니니까 중국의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데 이제 홍콩을 제일 많이 투자하다 홍콩이 이제 중국으로 들어와 버렸으니까 투자해봐야 메리트가 없으니 전부 싱가포르로 간다 이거예요. 올해 13,000명이 홍콩 부자가 중국으로 간답니다. 아니, 중국에 해외로 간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예, 여러분들 혹시 시골 사시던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읍이라는 게 있습니다. 읍. 뭐 읍이 떠났다. 그 집은 읍이 떠났어 이런 말이 있죠. 자, 읍이라는 게 뭘까요? 예, 여러분 옛날에 시골 사람들 농사를 많이 지면은 집에다 곡식을 싸놓습니다. 곡식을 싸놓으면 그 곡식을 훔쳐먹는 쥐들이 아무리 고양이를 키우던 뭐 해도 쥐들이 북적댑니다. 쥐들이 북적대면은 쥐를 잡아먹는 동물이 생기게 돼 있죠. 자, 쥐를 잡아먹는 동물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좀 징그럽긴 하지만 쥐를 잡아먹는 동물은 참 신기하게도 구렁이입니다. 구렁이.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집에 있는 구렁이를 안 잡았어요. 예, 좀 징그럽긴 하죠. 그렇지만은 구렁이가 있음으로써 고양이도 잡지 못하는 쥐를 잡습니다. 물론 고양이는 막 깜짝대고 나대는 쥐는 잡아요. 근데 조용히 움직이는 쥐는 못 잡습니다. 근데 구렁이는 아주 조용히 다니면서 조용히 움직이는 쥐까지 다 잡아먹어요. 그래서 구렁이한테 우리가 뭐, 사료를 주는 것도 아니고 지가 알아서 살아죠. 그죠? 그렇다고 뭐 방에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곡식을 쫙 싸놓는 창고에 항상 구렁이가 살아요. 거기서 살면서 고양이는 깜짝대는 이 쥐를 잡아먹고 구렁이는 조용히 움직이는 쥐를 잡아먹어서 부잣집에 결국 큰 역할을 해줍니다. 부잣집을 지키는 역할을 해줘. 그래서 부잣집의 읍이라면 구렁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읍이 떠난 집은 망한다 이런 시골 말이 있죠. 자, 뭡니까?
부자가 떠난 홍콩, 그리고 부자가 떠난 중국, 결국 망한다 이거죠. 자, 중국의 부자들 다 여태까지는 홍콩에 투자했는데 이제 홍콩에 투자할 수가 없어요. 홍콩도 중국이 뺏어가지고 홍콩도 공산국가가 돼버렸으니까 투자해봐야 중국 공산당 일일이 간섭하고 세금 뜯어내고 훔쳐가고 뭐 이러니까 못하니까 이제 전부 싱가포르로 간다. 싱가포르와 미국으로 간다. 캐나다로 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결국 망하는구나 중국이. 이거를 이제 읍이 떠난 집처럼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제가 구글 맵에서 보면은 딥 워터라는 데가 있습니다. Deep Water. <clears throat> Deep Water. Deep Water Bay라는 데가 있어요. Deep Water Bay. Deep Water Bay라는 데가 있는데, Deep Water Bay가 바로 이제 요 사진이 여기 나와 있죠. 예. 자, 여기 바로 이제 Deep Water Bay입니다. 요 사진이 크게 제가 파워포인트에 한번 앉혀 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다 준비했었는데 다 날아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가 Deep Water Bay입니다. 홍콩에서 가장 부자가 사는데 여기 보시면 Deep Water Bay 앞에 여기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길게 길진 않지만 한 뭐 500m 정도 되는 해수욕장이 있고요. 해수욕장에서 놀다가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빠질까봐 이렇게 안전 펜스까지 서놨죠. 여기에 19집이 산답니다. 숲속에 다 숨겨져 있고 이런 곳들이에요. 19집이 사는데 이 사람들이 이 홍콩에서 제일 부자랍니다. 예. 저쪽은 아니고요. 저쪽은 아니고 요쪽에 사는 19집이 홍콩에서 가장 큰 부자들이라 이거예요. 이 사람들마저도 홍콩을 떠나서 이제 해외로 이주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Deep Water Bay가 어딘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Deep Water Bay를 보니까 예, 결국 중국이 이제 결국 망하는구나 이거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지도를 보면은 제가 이걸 준비를 다 해놨었는데 다 날아가 버렸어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를 이제 이걸 봐야 되겠죠. 자, 여기가 Deep Water Bay예요. Deep Water Bay 앞에 여기 해수욕장이 뭐냐 모래사장이 쫙 이렇게 있고, 요쪽은 아니고 여기 19집이 가장 부잣집, 골프장도 있고 막 그래요.
이걸 확대해 보면은 여기입니다. 바로. 자, 여기 집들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 해수욕장 뒤에 집들이 보이죠? 19집이랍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 골프장이네요, 여기는. 여기 골프장이고 골프클럽이고, 여기 있는 19집이 가장 부잣집이랍니다. 홍콩에서. 이 사람들도 다 이제 홍콩을 떠난다 이거예요. 자, 그만큼 이제 중국 공산당이 이 홍콩을 장악하면 좋을 줄 알았더니만 결국 홍콩의 부자들이 싹 떠나고 중국 본토에 있는 부자들도 다 싱가포르, 미국, 캐나다 이런 호주 같은 나라로 다 떠난다 이겁니다. 결국 뭡니까? 중국이 망한다는 거죠. 망조가 들었다는 것이 이제 그야말로 증명이 되는 거예요. 읍이 떠난 집처럼 중국이 결국 떠나는구나, 망하는구나 이거죠. 자, 그래서 중국이 확실하게 이제 망하는데, 자, 오늘 제가 이제 이 뭡니까? <clears throat> 아, 이거, 아, 여기 이건가? 예, 한번 보겠습니다.
충남
자, 여기 오늘도 여전히 완전히 이제 중국의 물바다가 계속되고 있는데, 얼만큼 물바다가 또 작살나는지 한번 보죠. 예, 광고가 기네요, 이거. 광고 끝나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서부터입니다. 자, 뭐 여전히 중국은 이제 뭐 이건 뭐 인간이 막을 수 없는 천벌이죠. 예. 자, 보겠습니다.
Days of heavy rain have caused flooding in southwest and northwest China. At least 12 people are missing, and tens of thousands have been evacuated. The wave of heavy rains affected nearly 58,000 people in 7 cities, prefectures of Chengdu, Dayang, Mianyang, Meishan, Leshan, Yan and Aba, and more than 51,700 people fled the cities.
오늘입니다. 오늘 이게. 저 사람들은 뭐 여차하면 죽는 거예요. 어우, 이 사람은 뭐 죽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clears throat> 아, 겨우 살아났네. <clears throat>
This week, floods were also triggered by heavy rains in many places in Gansu province, with 6 people missing in Longnan City and 97,031 people injured in 80 towns in 6 counties.
7명은 그냥 떠내려갔답니다. 이렇게. 예. 저거 보세요.
The hardest hit areas of the region received 98.9 millimeters of rain during a day and a half peak, almost double the average rainfall in previous July, according to media reports. Meanwhile, in other parts of China, people are still suffering from extreme heat.
The heat wave also hit the southern United States, where temperatures are expected to rise above 38 C in the coming days.
어마어마한 대나무가 떠내려가네요.
Over the past 50 years, more than 2 million people have been affected by natural disasters around the world.
야, 이거 정말 사람이 사는 동네인지 그야말로 지옥인지 알 수가 없네요. 예. 자, 구독해 주겠습니다. Natural Floods. 자, 이게 중국이에요. 예. 중국이 이런 재앙을 계속 안고 사네요. 이렇게 중국의 부자들이 다 떠나고, 예, 홍콩의 부자들도 다 떠나고, 중국 본토의 부자들도 떠나고, 이제 뭐 중국이 갈 때까지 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자 윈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를 많이 했는데 이 파워포인트가 싹 날아가 버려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컴퓨터라는 게 저장을 해도요, 저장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가끔. 그래서 저쪽 컴퓨터에 저장을 해서 이쪽으로 갖고 오면 이 플레이가 될 줄 알았더니 저장이 안 돼 버린 거예요. 아이고 참. 자, 지금 현재 동아시아의 기상개방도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죠. 아, 이건 바람인 것 같은데, 비를 한번 보죠. 비. 자, 바람은 이렇게 지금 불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바람이 지금 불죠. 바람은 <clears throat> 북서풍이 이렇게 때리고 있고요. 비는 어떻게 오고 있는지. 여기 이제 메뉴를 누르면 바로 바뀝니다. 돌풍은 어떻게 불고 있는지. 돌풍은 여기 보시다시피 이 부산 남쪽에 일본 혼슈 쪽, 그 다음에 큐슈 쪽 엄청 돌풍이 불고 있고요. 비를 보니까 야, 북한 쪽은 많이 오네, 비가 이렇게. 우리는 이 태백산맥 넘어서 이 동해안 쪽만 좀 비가 오고, 뭐 서해 쪽은 거의 비가 안 와요. 중부 쪽도 비가 안 오고. 자, 중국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여기 산사댐, 여기 산사댐이죠. 산사댐 상류에 중국에서 가장 큰 도시 충칭입니다. 충칭, 중경. 여기 뭐 비가 아주 그냥 퍼붓고 있죠. 이 비는 결국 장강, 양자강으로 들어갈 거고, 이게 결국 여기에 산사댐이에요. 여기 산사댐 이창시가 있죠. 어마어마하게 쏟아붓고 있는데, 이것이 내일 금요일은 어떻게 될 것이냐.
야, 그 북쪽으로 올라가긴 했지만은 결국 산사댐 상류 쪽으로 올라가서 이 비가 이렇게 결국 모이겠죠, 그죠? 예. 어마어마하게 때리고 있습니다. 토요일은 어떻게 될 것이냐? 토요일은 그야말로 산사댐 정면에 아주 어마어마하게 때리고 있고요. 예. 주일날은 어떻게 될 것이냐? 주일날은 좀 멈추네요. 예. 자, 그래요. 우리나라 쪽 볼까요? 예, 우리나라도 내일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뭐 강릉 쪽만 좀 비가 오고, 예. 토요일 비 안 옵니다. 예. 토요일 밤부터, 예, 서해안 쪽에 비가 좀 오죠. 꽤 많이 오네요. 일요일 날은 바로 이게 넘어가서 저기 포항, 예, 부산 쪽만 좀 비가 옵니다. 그리고 이제 월요일까지도 비가 오는 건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냥 흐리고 가끔 비가 뿌리는 거지 뭐 이렇게 불구스름하고 노래야지 비가 오는 거지 많이 오는 건 아니거든요. 하여간 이번 주는 예, 그죠? 예, 여기 보면은 토요일 밤부터 토요일 밤부터죠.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까지. 그죠? 비가 우리나라는 지금 비가 와요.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비가 좀 온다. 이 정도로 우리가 이제 기상개항을 봤습니다. 자, 중국이 홍콩에서 어마어마한 이제 내가 이게 만들어 놨는데 어디 갔나. 홍콩에 이 뭡니까? 부자들이 다 떠나고 중국 본토의 부자들이 다 떠나고 중국은 이제 그야말로 텅텅 비는데, 부자가 왜 중요하냐면요. 저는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부자는 아무나 될 수 없습니다. 돈을 버는 그 기술이 아무나 되지 않아요. 절대 아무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자를 무시하면은 그 나라가 그냥 알거지 국가가 되는 거예요. 돈 모으는 기술은 돈 모으는 기술뿐만 아니라 돈 모으는 건 누구나 다 있어요. 안 쓰고 그냥 지독하게 절약하면 되죠. 모아집니다. 근데 그거는 큰 돈이 안 돼요. 이거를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드는 것이 부자지. 돈 기껏 모아봐야 뭐 겨우 집이나 사는 정도죠. 그러나 그 돈을 굴려서 큰 대규모의 돈을 만드는 건 그건 기술이에요. 그건 일반인이 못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게 진짜 부자죠. 봉급 열심히 모아봐야 집밖에 못 씁니다. 그러나 그 돈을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 그 큰 돈을 가지고 기업을 해서 대규모의 돈을 만들어서 사업을 하는 거. 이거는 기술이 있는 사람밖에 못해요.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떠난다. 홍콩에서 떠난다. 중국 본토에서 떠난다. 그러면 중국이 망하는 겁니다. 절대로 그 사람이 없으면 딴 사람이 대체하겠지. 대체 못합니다. 그냥 부자는 부자의 기술을 아무리 전수해줘도 부자가 될 이런 자질이 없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중국의 부자가 떠난다는 얘기는 중국이 망한다는 얘기다. 자, 이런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파워포인트가 싹 날아가서 제대로 방송을 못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열심히 봐주신 우리 애국 시청자님들께 감사하고요. 데이너김 1채널, 27만 채널 10월 10일까지 <laughs> 정지 먹었습니다. 그래서 10월 10일까지 이 채널로 열심히 방송을 하겠습니다. 구독자 아직 2,000명도 안 되는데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통해서, 알람 설정을 통해서 이 채널도 활성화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밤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편히 주무십시오. 고맙습니다.